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녀석들 전준호 팀장입니다. 어제 올려드린 G90 차량은 오늘 바로 판매가 되었습니다. 화이트 색깔 참 귀했죠. 자, 오늘 이 차량 형님들께서 요새 팰리세이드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이제는 한번 좀 신형으로 팰리세이드, 더 뉴 팰리세이드를 준비해봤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게 뭐가 다르냐, 이 프레임이나 차체나 이런 부분들은 다 똑같아요. 근데 여기 앞에 보시면은 이 그릴 부분이 이제 사각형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 차량은 2022년 9월 22일 날 등록됐어요. 그래서 3년에 6만 킬로, 5년에 10만 킬로 신차 보증이 남아 있으니까 일반 부품은 2025년 9월 21일까지 6만 킬로까지 일반 부품 남아 있고요. 그리고 5년에 10만 킬로, 2027년 9월 21일까지 엔진 미션에 대한 보증이 남아져 있습니다. 이 차량이 지금 45,400km 정도 주행을 했는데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습니다. 보이시는 대로 검정색 차량이고 현재 지금 상태도 되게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Exclusive 등급이에요. 그래서 뭐 반자율주행 이런 부분들도 있고 지금 주행 거리도 좋고 또 앞에가 이제 그릴이 바뀌면서 신형이니까 그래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이게 강태이 끝난 게 저번 주 목요일 날 명절 전에 끝났는데 다른 차량들 촬영을 하고 하다 보니까 오늘 소개시켜 드립니다. 지금 이 차량은 제가 시운전을 해봤는데 되게 정숙해요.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좀 정숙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제가 느낀 거를 우리 형님들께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리고 저는 탁송 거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말씀을 드려야 우리 형님들께서도 디젤을 보시는 데 있어서 조금 정숙을 하다라는 부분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형으로 바뀌면서 계기판이 바뀌어요. 디지털 계기판으로 들어가면서 그런 부분들도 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팰리세이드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팰리세이드는 7인으로 사셔야 돼요.
물론 8인이 필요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독립된 좌석으로 되어 있는 2열이, 그러면서 뒤에 3명이 앉고 요 7인승이 항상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항상 영상이나 팰리세이드 촬영을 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조금 유념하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주행거리 짧고 보증 다 남아져 있고, 예, 그리고 또 신형 모델 이러면 형님들께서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팰리세이드 전면부입니다. 일반 팰리세이드 아니라 더 뉴 팰리세이드죠. 신형 모습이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그릴 부분이 조금 다릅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사각형으로 들어갔죠. 그리고 밑에 뭐 범퍼라든지 테일 램프 부분도 바뀌었는데 차량이 뭐 크게 변화된 거는 요 그릴 부분이라고 말씀 올리고요. 위에 보닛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좋고요. 요거는 이제 지문이 묻은 겁니다. 뭐가 묻은 게 아니라 지문이 묻은 거니까 이런 부분들, 예, 괜찮다 말씀드리고요. 이쪽에 살짝 붓터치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검정색 차량이고요. 관리를 굉장히 잘 하셔야 돼요. 이 검정색 차량은 겨울철, 예, 아주 쥐약이죠. 예, 관리 정말 잘 해주셔야 되고, 이 화이트 색깔과 이 검정색 색깔을 봤을 때 화이트가 뭔가 더 커 보이지만 이 검정색 색깔의 이 팰리세이드는 뭔가 조금 더 묵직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신형으로 바뀌면서 변경된 게 이쪽에 보시면은, 예, 휠 부분이 조금 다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보여드리고 휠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면 타이어 상태 좋네요. 50% 이상 남아져 있으니까 보통 35,000km에서 한번 갈죠. 그러다 보니까 타이어 상태는 좋고요. 측면부 모습 보더라도, 예, 측면부 모습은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왜? 차체 프레임을 그대로 쓰기 때문에, 예, 크게 달라진 건 없지만 그래도 앞에 그릴 부분이 변경되면서, 예, 차량은 조금 디자인이 앞에 얼굴이 바뀌어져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후측방면에서 봤을 때 이 팰리세이드 참 아주 요새 그냥 인기가 많은 그런 녀석이라고 말씀 올리고 싶습니다. 뒷바퀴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바퀴 휠 상태 나쁘지 않죠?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고 타이어 상태도 지금 뒤에 보시면 뒷타이어 상태도 50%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항상 사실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그대로, 예, 영상에 보여지는 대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형님들께서도 내 차 많은 녀석들을 그래서 탁송으로, 예, 많이 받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리어 범퍼 부분, 트렁크 리드 썬팅 상태 이런 부분도 깨끗합니다. 예, 깨끗해요. 이제 광택도 잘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상품화 작업이 잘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말씀드리고요. 전동 트렁크 옵션은 없어요. 예, 그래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 예, 폴딩 하시면 넓게 쓰실 수 있고 앞쪽에 독립된 좌석으로 되어져 있다라는 거. 그래서 팰리세이드는 항상 7인으로 구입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좋다라는 거. 인기가 많다라는 거죠.
그만큼 수요층이 많다. 테일 램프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좋고요. 이렇게 보시더라도 측면부 모습이나 이런 부분들도 깨끗하고 외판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네, 진짜로. 그리고 휠 상태 말씀드리고요. 도어 트림 부분이 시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부분 깨끗하죠? 주행거리가 45,000km고 신차 보증이 다 남아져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다 좋고요. 시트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 요거는 이제 뭐 묻은 겁니다. 예, 그리고 깨끗해요. 예, 시트도 짱짱하고 요 2열 상태라든지 1열 상태 이런 부분들도 다 깨끗하게 잘 들어가져 있고요. 뒤에 보시면은 이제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예, 이런 부분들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보실 때 이 차량이 이 7인과 8인의 차이는 뭐냐면 이 4인 가구 입장에서는 독립된 좌석으로 앉을 수 있다라는 점, 그런 부분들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저 외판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죠. 예. 검정색인데도 불구하고 깔끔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항상 형님들께 말씀드리고, 휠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좋고요. 앞에 얼굴 모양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형님들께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모습 이어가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아주 그냥 한 번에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이게 신형으로 바뀌면서 계기판 자체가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시인성이 더 좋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고 대기질이 맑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계기판 실키로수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면 유리 부분이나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들 다 좋고요. 깨끗해요. 그리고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는 거, 그리고 하이패스는 위쪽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비닐도 아직 뜯지 않은 그런 녀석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도어 트림 부분 시트 상태 솔직히 말해 뭐해입니다. 예, 주행거리가 좋기 때문에 실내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고, 당연히 뭐 이런 버튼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버튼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전부 다 들어가져 있는 거, USB 단자 이런 부분들, 예, 항상 말씀드리고요. 후방 카메라, 예, Exclusive 등급에서 around view 옵션은 안 들어가고요. 이렇게 그냥 기본 후방 카메라인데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없으면 허전한 반자율주행, 이 부분도 형님들께서 항상 체크 포인트 중에 하나죠. 그래서 반자율주행 들어가져 있다. 그리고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뭐 깨끗해요. 예, 뭐 하나 뭐 흠 잡을 게 없을 정도로 뭐 핸들 상태라든지 핸들 가죽 상태 이런 부분도 다 깨끗하고, 실내 뭐 대시보드라든지 유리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다 깨끗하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마 형님들께서 이 팰리세이드를 볼 때 조금 신형으로 더 보신다라고 한다면, 뭐 유차량 뭐 이런 거 보시면은 후측 반경 뭐 차선 이탈은 없지만, 예, 그래도 굉장히 만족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항상 좋은 차량, 예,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